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송도 센트럴비즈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위치는 인천시 연수구 송도동에 들어설 예정입니다. 업무 및 상업시설로 이루어진 섹션 오피스로 실수요자와 투자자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바로 알아보시죠. 교통편으로는 인천 1호선을 비롯해 제2경인고속도로, 인천대교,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를 통한 진입이 용이합니다. GTX B노선이 들어설 예정인 인천대입구역이 바로 앞에 위치해 추후 교통여건 개선 여지가 있는 지역으로 꼽힙니다. 배후 수요 또한 풍부하다. 송도 신도시 1만 3천여 세대 대단지 아파트 배후 수요 및 첨단 산업 클러스터, 바이오단지 내 고정 수요를 품어 풍부한 임대 수요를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업무시설은 업종 제한 없이 입점이 가능한 업무시설로서 기업의 규모와 필요에 따라 쾌적한 업무 환경이 가능해 뛰어난 공간 효용성과 최적화된 업무를 할 수 있는 환경을 자랑합니다. 이에 따른 초기 비용 및 관리 부담 절감은 물론 부동산 비규제 상품의 혜택과 희소성까지 누릴 수 있습니다. 송도가 세계적인 바이오 산업 도시로 부상하고 있는 가운데 송도 센트럴비즈는 수혜 단지 중 하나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그 외 송도 세브란스병원 예정, 송도 워터프론트 예정, 송도 5교 예정 등 각종 개발 호재에 따른 수혜도 기대됩니다. 글로벌 기업이 다수 입주해 있어 비즈니스 수요를 확보할 수 있고 필요에 따라 맞춤 구성이 가능한 섹션 오피스와 고객 집객력을 극대화한 상업시설을 만날 수 있을 예정입니다. 기업은 물론 미래가치와 희소성 높은 투자 상품을 찾는 투자자들의 문의가 이어지고 있어요. 꼭 한번 알아보세요.